Knows that 그랬어요. 자, 모든 사람이 다 안대요. 그죠? 얘가 누구야? 얘가 누구래요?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죠. 이걸 누구나 다 알아. 그러나 너 알았냐? 그랬어. 그가 또한 커다란 음악에서 커다란 역할을 했다라는 걸 알았니? 라고 얘기했어.
또 비슷한데 왜
피타고라스는요, 사랑했습니다. 음악을. 그리고 was skilled at playing the lyra. 아, 이거에 굉장히 능숙했어. 리라라는 걸 연주하는 것에. 그게 뭐냐면 고대에 이런 이렇게 기타 같은 악기예요. 아셨죠? 현악기. 그는 항상 믿었어요. that 이하를. 세상의 모든 것들은 지배가 되어져요. 음악, 아, 숫자에 의해서. To him, 그에게 있어서 음악도 예외가 아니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함의추론으로 나오면 이렇게 기대 한번 해보자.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수학에서의
음악
musical scale이네. 음계에서의 모든 음계 노트 있죠? 이것을 뭐로 어떻게? 수학적으로 표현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럼 봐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입니다. 그것은 숫자에 지배가 돼. 그러면 음계에 있는 모든 그 음악의 노트, 음계들이요. 수학적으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함의추론 나오면 잘 맞춰라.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음악도 그러니까 예외가 아니니까 음악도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한 거야. 그죠? 사실상 그는요, 첫 번째 사람이었어요. 뭘 찾은 첫 번째 사람이야? 놀라운 연관성. 뭐하고 뭐해? 음악과 수학의 놀라운 연관성을 찾은 첫 번째 사람. 어느 한 날 피타고라스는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지나서. 야, blacksmith shop은요, 대장간이에요. 아셨죠? 이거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언제? 그가 알아차렸을 때. 매우 흥미로운 어떤 것을 걔가 딱 봤을 때 어떤 그 대장장이 톡탁 하는 데를 지나가고 있었어. 대장장이 아시죠, 얘들아? 둥둥둥 두드리는 거, 철 같은 거. Whenever, 칼이나 뭐 이런 거 옛날에 만드는 거. 이 대장장이들이요, 칩니다. 무엇을요? 이거 그냥 아시면 돼요. 모릅니다. 뭐라고 얘들아? 그냥 한번 보고 가. 대장간에서 뜨거운 금속을 올려놓고 이렇게 두드릴 때마다 받침으로 쓰는 쇠떡이 누런 거 있죠? 그게 모루라고 하는데요. 아셨죠? 꼭 알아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것을 얘네가 치는데 뭘 가지고 치니? 그 위에를. 망치를 가지고 치죠. 이거 수단.
칠 때마다 다른 음이 만들어진 거야. 뚝딱뚝딱. 자, 또한 이러한 음의 조합입니다. 이러한 게 뭐야? 이 different note, 그 대장장이가 칠 때마다 만들어지는 이러한 다른 음의 조합은요. 들렸어요. 굉장히 조화롭게 들렸다라고 할 것 같아. 그치? 근데 이게 무슨 동사야?
감각.
이거 에라 이제 잘못 썼다 내가. 아, 하모니를 명사로 쓴 거구나. 하모니도 안 돼요. 명사도 아셨죠? 이거 형용사만 쓰여야 돼요. 물론 ly도 안 됩니다. 조화롭게 들렸다도 안 돼요. Harmonious하게 들렸습니다. In some sentences, 어떠한 경우에, instance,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이 쿵쾅거리는 이 대장장이의 소리가 굉장히 조화롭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not so harmonious often other time, 때때로는 다른 때는요 별로 조화롭지 않을 때도 있었어. 됐죠? 응? 어쩔 땐 조화롭고 어쩔 땐 조화롭지 않았다. 피타고라스는 원했습니다. 발견하기를. Why? 왜 그런지를 수학적으로 알아내기 원했어. 뭐를 알아내기 원했다고?
왜 그러고
언제는 굉장히 조화롭고 언제는 조화롭지 않은 이유를 알고 싶었어.
언제는
첫 번째 그는 찾으려고 애썼어. 어떤 관계를 찾으려고 했죠. 이러한 관계 different note and object creating and vibration. 소리의 진동이죠. 이것을 만들어내는 사물들과 이게 이거야. A가 이거야. 다른 음계, 노트, 다른 음가. 그리고 떨림, 떨림 소리를 만들어내는 사물들과의 관계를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됐어요?
네.
그는 수행했어요. 많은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게 실험이야. 여기는 근데 내가 해석을 지금 잠깐 봤는데 의미 없네. 그죠? 그러니까 음이에요. 어떻게 보면 알았죠? 여러 가지 노트, 여러 가지 노트가 음이에요. 의미 없네. 근데 해석에는. 넘어가. 그는 사용했습니다. 다른 물체들을 사용했어. 콤마. Like string, bell, 그리고 water-filled cup과 같은 이렇게. 뭐뭐와 같은. 전치사.
줄, 종 또는 뭐야? 물로 이렇게 채워진 컵 이런 것 같은 다른 object를 사용해서 실험을 한 겁니다. 그의 실험 안에서, 자, 줄을 가지고 실험한 그의 실험 안에서 그는 발견했죠. that 이하를. 줄이 어떠면 어떨수록, 줄이 짧으면 짧을수록 그 음계는 더 높은 음이 만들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짧으면 짧을수록
이해되셨어요? The higher note가 만들어졌다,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거는 the higher note that is created. 되게 희한하게 했네. 여기 is가 생략됐어요, 얘들아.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이죠? 이러면 뭐야? The string이 어떻게 쓸까요? The string이 여기에 원래 이거죠. 짧으면 짧을수록. 자, 요거에서 이거예요. 만들어지는 소리는 어땠다? is higher 이거였었던 거. 이해되셨어요? Is가 생략됐어. 이거 내용일치 읽어봐. 줄의 길이와 소리가 높이가 비례했어요?
아니요,
어, 반비례했어요.
뭘?
자, 피타고라스가 알아낸 건 뭐예요? 끈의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강한
그러니까 뭐라 했다고? 반비례한 겁니다. 그는 또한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자, 2대 1의 비율이 뭐라고요? 만들어낸다. 똑같은 음을 만들어내는데요. 어디에서? 두 개의 다른 높이에서. 피치가 음의 높이입니다. 두 개의 다른 음 높이에서 음의 높이는 다른데 2대 1의 비율로 똑같은 음을 만들어낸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이거 내용일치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읽어볼까요?
2대1 길이의 끈은 높낮이가 다른 동일한 길이의 음을 낸다.
즉,
20cm 낮은 도, 25cm 높은 도.
그렇죠. 이거예요. 2대 1로 딱 절반. 됐니? 이 끈의 높낮이가 다른 동일한 음을 나는 거죠. 낮은 도와 큰 도. 이 얘기야. 이해됐죠? 25하고 50이 반이잖아. 이게 똑같은 여기다 도라고 만들어놔. 음. 근데 높이는 달라. 높은 도, 낮은 도.
그러니까 내용일치 나오면 틀리지 말고 잘 기억하세요.
네.
예를 들어서 50cm의 줄은요, 만들어냈습니다. 여기 나오죠. 예를 들어서 낮은 도. 그리고 딱 이게 2대 1이죠? 25cm의 string은요, 만들어냈어요. 더 높은 도. 자, 피타고라스는 이거 farther는 안 돼. 이건 거리야.
거리,
A면 안 돼. A면. 그냥 간단하게 A면 안 돼.
Farther.
Further가 정도입니다. 더 다양하게 했어. 무엇을요? 줄의 길이를. 됐죠?
이건 기억
그렇게 함으로써 줄의 길이를 다양하게 함으로써 그는 identify 뭔가를 알아냈습니다. Ratio for six more note 여섯 개의 음의 무엇을 여섯 개 더 많은 음의 비율을 알아냈어.
몇 시?
도레미파솔라시도 여덟 개인데 뭐하고 뭐 사이에?
Low and high.
낮은 음의 도와 그리고 높은 음의 도 사이에 그러니까 여덟 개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조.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됐죠? 여섯 개 다른 비율에 그런 것을 알아내서 비율을 알아낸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음이죠. On the musical scale 그랬어. 이거를 음계라고 하시면 돼요. 음악의 스케일. 음계 위에 있는 모든 음은요. 수학적으로 어떻게 될 수 있다? Could be expressed.
표현해.
The series of eight notes in the musical scale 하면 뭐야? 음계에 있는 일련의 몇 개? 여덟 개의 음은요. 이제 불립니다. 뭐라고? 옥타브라고 불리죠. 이해됐죠? 옥타브가 뭐야 그러면? 낮은 도와 높은 도 사이에 여섯 개의 음의 뭘 나타내는 거야? Ratio. 비율이 뭐야? 여덟 개 옥타브라고 하는 거야. 됐죠? Then 그러면 why were some combinations of notes were harmonious than others? 왜? 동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이렇게가 주어. 비동사 다음에 여기가 보어야. 음의 몇몇의 조합은요. 도대체 왜 더 조화로울까? 다른 조합보다. 됐어요? 자, to부정사 얼마 먹까? 콤마는 뭐야? 뭐라고 해서 뭐뭐 하기? 그래서 알아내기 위해서 피타고라스는요, 사용했어요. 그의
애용하는.
굉장히 좋아하는 줄을 다시 사용했습니다.
그는 발견했어요. 무엇을? 똑같은 기분 좋게 하는 조합이 발생한다고. 언제? 길이의 비율, 두 줄의 길이의 비율이 어떻게 될 때? 3대 2일 때. 도하고 솔. 이게 가장 듣기 좋은 하모니래요. 이 조합은요. 3대 2의 조합은요. 뭐라고 불려? Perfect fit. 완전 오더라고 불려요. 현대 음악에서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나 기타 치는 사람 좀 잘 알겠죠? 자, 완전 오더는요, 사용되어지죠. 언제? 조절하는데 음악의 악기를 오늘 이렇게 튜닝하는지 사용이 되어져요. 자, 궁극적으로 피타고라스는 놓은 거죠. 무엇을요? 하모니의 무엇을?
원리 원리.
원리를 놓은 것입니다. 어디로? 실용적인 사용으로 놓은 거야. 어디 어디로 놓은 거야. 이해됐죠? 조합의 이론을요, 여기로 놓은 겁니다. 어떤 실용적인 사용, 음의 아름다운 하모니로. 자, employing 하면은요, 뭐뭐 하면서 사용하면서 그 이론을 사용했어요. To cure disease of body and mind. 몸과 마음의 disease, 병을 어떻게 하는? 치료하기 위해 그것들을 사용하면서 사용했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결과입니다. 다시 피타고라스가 아주 하모니가 잘 맞는 그런 이론을 실용적인 사용으로 변화시켰어. 이해됐어? 실용화했죠? 그래서 사용한 겁니다. And 그는 사용했습니다. 그 이론들을, 하모니의 이론을요, 병을 치료하는데 사용했습니다. 궁금할 것도 없어요. 피타고라스는 종종 불리웁니다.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건 아주 당연해. 다음에 너가 들어 너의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아마 너는 그에게 감사해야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의 조화가 생겼대요. 아셨죠?
어디도 있잖아.
그렇게까지 어려운 것보다는 내용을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리할게요.